囚人の皆さんの
잠깐 짜릿했기에
敵 は深手を負っています。
어, 안 사라진다, 안 사라진다. 가자! 필요했어!
그댄 격정의 마음을 모방하겠소.
와, 코인값 봐! 이야! <laughs> 가자! 다섯, 여섯, 일곱.
너무 유쾌하게 선택을 재현 종료.
야, 저, 야, 천대? 예?
多数討伐確認。
아니, 일 층인데?
이기시.
갑니다. 퓨리오스! 슛!
그댄 격정의 마음을 모방하겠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재현 종료.
야, 이, 이 딜이 맞냐, 이게? 하나 뒷면 떴는데도 이거 지금.
囚人が退却できませんでした。
으흐, 으흐, 으흐.
ダンテさんには囚人を蘇生できる能力。
가자. 슛!
그댄 격정의 마음을 모방하겠소.
사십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재현 종료.
캬, 이거지.
これがリンバスカンパニーの軍刀。
이게 광역이지.
敵は深手を負っています。
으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글거리는 상처 붙은 강화 퓨리오스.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슛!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 제
이야. 와.
밀려드는구려.
근데 얘 최대 한계가 가중치 칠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敵は 深手を負っています。敵は深手を負っています。
내가 미안하다. 미, 미, 미안하다. 그런 게 다 인생 아니겠어?
그대는 어디까지 각오했어? 너무 유쾌하게 그대 선택 버렸으니
ダンテさんの作戦、とても効 果的でした。
따라온 이 상처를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구려.
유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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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강화 필요했어. 들어가자. 슛!
그대는 헤르메스의 의지.
오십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쪽으로.
야, 뒷면 하나 떴는데도 육천 딜. <laughs> 야, 이거지.
敵が優勢です。
한 번 더 들어갑니다. 가자, 가자. 이래서 한 번 더. 슛.
그건 헤르메스의 의지.
오십이. 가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쪽으로.
으아. <laughs> 아, 너무 멋있어.
파도가 밀려오구려.
敵は深手を負 っています。
와, 단일, 단일 대상 너무 멋있는데? 아, 너무 재밌었다. 이거지, 이게 인격이지.
완벽하게 수행되었지 않은가.
아, 이걸, 이걸 봤는데 정가를 쳐? 안 뽑아, 오늘? 응? 안 뽑아? 이걸 안 뽑아? 이렇게 간지나는데? 이걸 오늘 안 뽑아?